제가 이제 여러 악역들 뭐 이런 드라마나 대본을 봤을 때 이거는 좀 도가 지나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이 연기를 내가 할 수 있을까, 대본을 보면서도 아 이거는 못하겠다 마음속에서 이거 마음이 너무 찢어지는데 이거를 내가 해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많이 마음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일이니까 또 역할이니까 해내야 되니까 평소에 좀 이기적인 마음과 개인적인 그런 마음을 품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예, 농담이고요. 그런 <clears throat> 예, 그런 대본이라서, 그리고 제가 악역을 제대로 된 악역을 해보지 못했던 차에 이렇게 정말 제대로 한 방 정말 크게 먹이는 악역이 와서 정말 감사하게 대본을 보면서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최정윤 배우님.
네, 저 역시 저는 사실 대본을 보고 선택을 하지 않았어요. 저한테 악역인데 괜찮으시겠어요? 저 너무 괜찮아요. 그냥 단박에. 그리고 나서 대본을 봤는데 진짜 너무 꽉 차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모든 캐릭터가 살아있는 드라마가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넷뿐만 아니라 이 극중에 나오는 모든 인물이 다 살아서 있는 듯한 대본을 읽게 돼서 아, 너무 잘 골랐다. 너무 저한테 이게 들어온 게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예, 고맙습니다. 자, 송창의 배우님은요?
네, 저는 그 김소우라는 인물의 캐릭터는 참 따뜻하고 아이한테 좋은 아빠이기도 하고 좋은 가정을 이렇게 꿈꾸는 남자인데, 제가 그 전에 아이 아빠의 역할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진짜 아빠인 척을 하고 좀 그래왔던 것 같아요. 그냥 아이를 이뻐하는 입장. 근데 제가 막상 딸을 낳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이번에 김소우란 역할이 참 좋은 역할이구나라는 걸 새삼 깨달아서 감독님께도 이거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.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 좋은 사람을 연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러면서 김소우란 역할을 좀 받아들이고 있는데, 네, 그래서 참 이 김소우 역할은 보육원 출신인데 그 인물을 찾아가 보니까 참 아픈 사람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선주 씨를 보다듬어 줄 수도 있고 또 그 안에서 또 뭔가를 찾아갈 수 있고, 그래서 역할하면서 그런 감정이입을 하면서 찍고 있어서 너무나 매신 찍을 때마다 감사하게 잘 찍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송창의 표 아빠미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예, 예, 참고로 결혼식 사회 제가 봤습니다.
네.
송창의 배우님, 예.
목소리가 더 좋아졌어요.
예, 예. 아, 제가 봤거든요.
아, 예, 예, 예.
예, 그때는 딸이 없었어요. 예, 딸이 너무 예뻐요.
네, 네, 맞습니다.
예, 딸 바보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자, 심이영 배우님 부탁드릴게요. 예.
아, 예, 저는 대본을 봤을 때 우선 대사 하나하나가 너무 생동감이 넘쳤어요. 상황에 맞게 또 캐릭터에 맞게 진짜 와, 정말로 현실에서도 우리가 힘든 일이 있다고 해서 늘 힘들지만 않은데 그 힘든 뒤에 이렇게 유머랄까 이게 올라오는데 그거를 작가님이 너무 잘 살려내셨었어요. 그래서 그런 대사들을 봤을 때 아, 이번 대본은 정말 왠지 개연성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재미나게 잘 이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점에서 저는 대본에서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.